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 올해 하반기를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이천십팔 년도가 정확하게 절반이 지나가고 이제는 절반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올 한 해의 절반, 어, 절반을 돌아선 반환점을 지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뜻깊은 날에 우리는 맥추 감사주일과 더불어서 성찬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운동 경기에서는 항상 반환점을 돈 다음에 그때부터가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나눈다면 전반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후반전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러시아에서는 월드컵 축구 경기가 벌어지고 있지요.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 그동안 최선을 다해서 싸우지 않는다고 욕을 참 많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수요일 밤 열한 시에 있었던 독일과의 경-, 경기는 그 이전과 전혀 달랐습니다. 세계 오십칠 위밖에 되지 않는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 전 월드컵의 챔피언이었고 또 이번 월드컵의 우승 후보 일 순위인 독일팀, 세계 최고의 팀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것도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뭐 전혀 모르신다는 것처럼 저를 바라보시네요. 티비 안 보십니까? 보신 분들도 계시죠? 예, 우리 덕충교인들은 너무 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느라고 어, 이렇게 티비에 관심 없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집도, 어, 가족들이 함께 티비를 보다가 얼마나 신났는지 그 밤중에 환호성을 지르고 막 좋아서 펄쩍펄쩍 뛰었는데요. 저희 아파트는 조용했습니다. 우리 가족만 축구를 봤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리 국가대표팀이 이렇게 정말 잘 싸워주고 돌아오니까 온 국민이 기뻐하고 힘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나라 팀이 정말 세계를 깜짝 놀랄 만큼 그렇게 이 독일 팀을 상대로 이길 수 있었을까? 승리의 비결은 간단합니다. 전반전보다 후반전에 더 잘 싸웠기 때문입니다. 전반전도 잘 싸웠죠. 예, 영 대 영이었는데요. 후반전에 더 잘 싸워서 이 대 영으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축구 경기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은 중간에 쉬는 시간이랍니다. 그 시간을 일컬어서 하프타임이라고 하죠. 이때는 잠깐 동안 쉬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작전을 짜는 시간이랍니다. 전반전에 했던 경기를 보면서 장점은 계속해서 살려나가도록 독려해주고, 그리고 전반전에 부족했던 아쉬웠던 점들을 보완해서 후반전을 싸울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거라 시간이라고 합니다. 정말 우리 국가대표팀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전보다 더 잘 싸웠고 추가 시간에 무려 두 골이나 넣었던 것이죠. 우리 또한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전반기를 보내고 반환점을 돌아서 후반기를 시작하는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고 또 후반기를 맞이할지 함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지금까지 주신 은혜를 감사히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신 은혜에 감사하라. 함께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맥추절은 일 년에 처음 거두어들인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절기입니다. 씨를 뿌리고 곡식을 가꾸고 계속 수고하고 애쓰다가 처음 얻어들인 그 곡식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린다는 것이지요. 이 맥추절은 한 해의 첫 열매를 드린다는 의미로 초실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첫 절기인 유월절로부터 일곱 주가 지난 다음에 드린다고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계산해보면 약 오십 일 정도가 지난 다음에 절기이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이렇게 맥추절을 지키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수장절이 또 나옵니다. 수장절은 연말에 일 년 농사를 다 마무리 짓고 곡식을 다 거두어 드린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절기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어떤 절기일까요? 추수감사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거두어들인 이 수장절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감사하는 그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고 하지 않으시고 중간에 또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지막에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살아가는 일 년 내내 감사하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감사의 절기를 중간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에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일 년 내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잊지 말고 감사하며 살라고 하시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일 년의 절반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 가정에 주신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 덕충교회에 주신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난 육 개월을 돌아보면 어떤 감사의 제목들이 떠오르십니까? 저는 이번 맥추감사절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제 그리고 오늘 새벽에 감사거리를 한번 생각나는 대로 적어봤습니다. 적어보니까 감사할 일들이 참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에 새 가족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새 가족들이 다 정착을 잘하셔서 교회도 열심히 잘 나오시고 또 교회 식구들과 연결이 잘 된 것이 그렇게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삼월에는 박종수 목사님 모시고 부흥사경회를 했었는데 그때 모든 교인들이 함께 은혜 받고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마지막 주일에는 항존직 선거가 있었고 또 위임투표도 있었는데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모든 교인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해주셔서 또한 감사했습니다. 오월 달에는 오랜만에 우리 교회에서 한마음 전교인 체육대회를 했지요. 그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유월 전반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이따가 재직회 때 보고가 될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예산의 절반을, 절반 이상을 채워주신 것이 감사했습니다. 요즘 교회들마다 다들 이 재정 문제 때문에 어렵다고 합니다. 저희 교회는 작년 결산 대비 더 올려서 잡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자 그랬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전반기를 지나는 동안 우리 교인들에게 생업의 은혜와 복을 많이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주님 앞에 감사하며 드릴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교회 넉넉하게 채워주심에 감사했습니다. 그보다 더 감사한 일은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올 일월부터 마지막 주일에는 이웃사랑 헌금을 함께 모아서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들을 돕자 했는데요. 우리가 그리 뭐 여유 있는 상황에서 시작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정성을 모아서 이웃, 이웃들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성 쉼터에도 저희가 돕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충적중학교에도 장학금을 전달을 했고, 또 정말 집이 어려워서 고치지 못하는 분 찾아가서 도배도 해드리고, 또 대문도 칠해드리고, 정말 기뻐하시던 그 어르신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중에는 여기 만덕동 주민센터에 저희 교회에서 제공하는 서류 봉투가 비치가 될 겁니다. 저도 서류를 떼러 가보면 봉투가 마땅하지가 않더라고요. 작은 봉투는 하나씩 주는데 큰 봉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덕충교회에서 이 주민들을 위해서 작은 봉투, 큰 봉투 다 제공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 중에는 저희가 제공하는 봉투가 비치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덕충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들을 돕고 또 주민들에게 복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신 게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더불어서 전반기에는 개업 예배도 여러 가정 드렸습니다. 또 덕충교회에 와서 제가 첫 결혼식의 주례를 또 할 수 있는 은혜가 이번 전반기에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낳은 가정도 있었습니다. 또 시험에 합격해서 좋은 직장에 취업한 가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감사했던 부분, 하나님께서 제가 이곳에 와서 이제 팔 개월이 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덕충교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교인들과 함께 사랑하며 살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니까 너무너무 많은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인들 또 입주하는 입주민들을 위해서 좋은 선물을 준비해서 나가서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선물을 나눠줄 수 있어서 더욱더 감사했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올해 전반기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부어주신 감사 제목들을 적어나가다 보니까 몇 개나 적었을 것 같습니까? 오십 개가 넘더라고요. 작년에 제가 덕충교회에 와서 추수감사주일에 그리고 또 송구영신 예배 때 적어놓은 감사의 제목들을 살펴보니까 백열세 가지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오십 가지를 더 적어서 백육십삼 가지의 감사의 제목을 우리 덕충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추수감사주일까지는 이백 가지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덕충교회에 보내, 보내주시고 참 복을 많이 주셨어요. 늘 저의 삶 속에 감사가 넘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덕충교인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감사거리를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도 드리지만 그보다 먼저 감사의 마음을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의 제목들을 하나하나 꼽아가면서 그 감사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특별한 감사의 제목이 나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 도리어 전반기 때 저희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고 고난을 겪은 분들도 계실지, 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천국 문을 여는 열쇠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감사는 축복의 문을 열어주는 하나님이 주신 열쇠입니다. 어떤 사람이 죽어서 천국을 갔답니다. 그랬더니 천국에서 천사들이 열심히 뭔가를 포장을 하고 있더래요. 그래서 뭐 하세요? 그랬더니 대답하는 말이 지금 땅으로 내려보낼 복을 포장해, 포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어떻게 포장하나 봤더니 포장지가 상당히 거칠고 두껍더랍니다. 그래서 무슨 포장지입니까? 했더니 이것은 고난이라는 포장지입니다. 이 고난이라는 것이 아주 단단하고 견고하기 때문에 이 고난으로 싸면 복이 잘 깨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물었답니다. 아니, 그렇게 고난이라는 것으로 단단하게 포장을 하면 어떻게 풀어볼 수가 있습니까? 그때 천사가 대답을 하더랍니다. 다른 것으로는 절대 풀 수 없고 감사라는 열쇠로만 이 복이, 복이라는 선물이 열립니다. 그때 이 사람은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선물을 정말 많이 보내셨구나. 나에게 복을 주시려고 그렇게 많은 선물을 보내셨는데 나는 그때마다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알지도 못했고 누리지도 못했구나. 뒤늦은 후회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선물을 주실 때에 고난이라는 포장지에 포장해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맞이하면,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우리에게 다가온 고난마저도 하나님의 놀라운 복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평생 감사라는 책에서 전광이라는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대인의 삶에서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가장 큰 문제는 감사가 없기 때문이다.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해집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올해의 반환점을 도는 여러분, 지난 육 개월 동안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감사의 뿌리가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아멘. 맥추절은 무교절 다음에 옵니다. 맥추절이 먼저 오는 것이 아니라 무교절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맥추절이 온다는 것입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무교절을 통해서 감사의 출발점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라. 여러분, 무교절이 무슨 절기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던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의 애굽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절기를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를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일주일간 지켜라 말씀하십니다. 아빕월은 이스라엘 달력에서 일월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한 해의 출발점이 바로 무교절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역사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출애굽 사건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영원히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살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바로 이 무교절은 유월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집마다 하나님의 사자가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구원을 받은 날이지요. 그러나 바로를 비롯해서 애굽의 모든 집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은 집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고 사람이나 짐승이나 장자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일을 통하여서 애굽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책임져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매년 한 해를 시작할 때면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일월은 아무런 감사할 거리가 없는 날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맥추절에 소산을 거둬들인 것도 아닙니다. 하나의 농사를 다 짓고 나서 그 수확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 날도 아닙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의 종살이에서 건져주시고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땅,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셨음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주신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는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감사거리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일 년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맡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농사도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문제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직 풀지 못한 우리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줄로 믿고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아무 감사거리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한 가지 이유만으로 감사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아직 다른 아무 감사거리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주시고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심을 믿고 감사할 수가 있습니까? 올해 한국 나이로 오십 세가 된 윤석언 씨가 있습니다. 이분은 남들 보기에는 아무런 감사거리가 없는 사람입니다. 재미교포인 그는 스물세 살 때 큰 교통사고로 모기하에 전신이 마비가 됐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이십칠 년째 병상에 누워있다고 합니다. 말하기도 어렵고요. 대소변 처리는 물론 또 이발, 세수, 심지어는 머리 긁는 일까지 옆에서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글을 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특수안경을 끼고 눈으로 글씨를 쓰는 방법인데 한 글자 쓰는데 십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 그가 최근에 책을 한 권 냈습니다. 제목이 꼼짝할 수 없는 내게 오셔서 라는 제목인데요. 그 책에는 감사거리가 가득합니다. 매일 저녁을 싸와서 먹여주는 어머니, 매주 주일 예배에 데려다주는 분, 냉면을 들고 오시는 권사님, 십 년째 자원봉사로 자신을 챙겨주시는 간호사님, 그 밖에도 폐렴 없이 숨을 쉴 수 있는 것 감사하다. 입으로 먹고 마실 수 있는 것 감사하다. 자신은 몸이 불편하지만 부모님과 동생들은 건강한 게 감사하다. 심지어는 부양할 자식이 없고 잔소리하는 아내가 없음을 감사한다. 그런 감사도 어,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자기 주위에 도와줄 수 있는 많은 천사의 손길들을 보내주신 것 감사하다. 이 윤 씨를 곁에서 돌봐주는 봉사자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 감사해야 할 일이 있는데 감사하지 않는 사람. 감사해야 할 일이 생겨야만 감사하는 사람. 그리고 감사할 만한 일이 없는데도 감사하는 사람. 윤석원 형제는 세 번째 사람이다. 여기 계신 여러분은 몇 번째에 해당하십니까? 감사할 일이 없는데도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가 지은 책의 부제목은 전신마비 이십칠 년 하나님과 함께한 날들의 기쁨입니다. 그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가 기도했더니 벌떡 일어났다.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병상에 누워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그는 도움을 받아야 할 사람이면서 도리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이분처럼 한순간에 감사의 제목을 빼앗긴 분들이 계십니까? 어느 날 갑자기 건강을 잃게 되고 생업의 터전을 잃게 되고 또 이런저런 이유로 마음 아팠던 일들이 있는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십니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것을 잃어보고 나서 깨닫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잃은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끝까지 함께 계십니다. 그 누구도 나와 함께 해주지 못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어려움이 간증이 되고 감사의 제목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전반기를 보내고 후반기를 맞이하면서 먼저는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은혜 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셨던 것처럼 앞으로 우리의 남은 하반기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찬식입니다. 이제 오늘 설교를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들을 이 감사의 식탁, 성찬의 식탁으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성찬식은 우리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그 살과 피를 내어주신 우리 주님이 친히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겠다는 약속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성찬식은 빵 한 조각 먹고 포도주 한 잔 마시면서 주님 잠깐 생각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 빵과 잔을 통해서 주님이 친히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주님이 주신 그 힘을 얻고 우리가 다시 이 전반기 지나서 후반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